아기의 첫 시작을 따뜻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배냇저고리 세트, 궁금하지 않으세요? 이 세트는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 없는 소재로 만들어져 민감한 신생아 피부에 딱 맞으며 포근한 착용감이 하루 종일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배냇저고리와 손싸개, 신생아 모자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따뜻함과 보호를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. 손싸개는 작은 손가락까지 꼼꼼히 감싸주어 무심코 긁는 습관도 방지하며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기 모습이 더욱 사랑스럽게 연출됩니다. 세련된 색상과 깔끔한 마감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세트는 선물용으로도 딱 좋아요. 아기의 첫 시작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